네, 여기서 밥 먹고 도망간 놈입니다. 한 칠 년 전에.
그 고수 공부하던 아저씨.
니 시험 붙었나?
예, 이제는 변호사 됐습니다. <laughs>
너희들 그 송우식인가 대전에서 내려오나 얘기 들었나? 나이트 삐끼던 면치로 찌라시 명함 들고 다닌단다.
어디 남의 점프 앞에서 찌라시 돌려? 네, 내 변호사입니다. 변호사이요. 변호사 송우석이라 합니다. 근데 선배님, 내 땡거지 아닙니까? 돈 좀 꾸주이소.
아이고, 뭔디 등신. 그만 그 대학은 어디 나왔는데? 대학? 무슨 대학? 고졸 가던데.
<laughs> 나 참. 저는 돈이나 벌라고요. 저 속물세법 변호사 아닙니까? 당신의 소중한 돈을 지키드립니다. 세금 전문 변호사 송우석이 멋지다. 진우야, 이 상처 먹고. 이런 게 어디 있어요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할게요. 변호인 하겠습니다.
이제 송 선배님의 이제 성과 제 이름을 붙인 건 맞습니다. 근데 그 의도는 뭐였냐면 이제 뭐 이 영화를 보시고 이제 어떤 그 저희한테 모티브를 주신 인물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저희도 영화를 찍을 때 임했던 각오가 사실은 진우라는 캐릭터를 변호하는 게 주 내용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 변하지 않는 상식을 사실은 변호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음 뭐라 그럴까요? 만약에 저희가 그 시대 그 사건에 임했다면 어땠을까? 그때 우리도 과연 이런 용기를 가지고 이 사건에 부딪혀서 저렇게 전력으로 온몸을 던질 수 있을까? 뭐 이제 그런 각오 차원에서 지은 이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감히 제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어떤 지점, 그런 부분 때문에 어, 좀 고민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. 그런데 그 외적인 어, 부담감은 없었습니다. 예.
임시완 씨는 사실은 <laughs> 보면서 되게 안쓰러웠어요. 아, 하필이면 이렇게 고생스러운 영화를 골랐을까. 그것도 첫 시작인데 시나리오 볼 때부터 아, 많이 고생하겠구나 하는 생각 했었고 너무 열심히 해서 야, 참 기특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어, 우리 사회가 이런 팩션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했고, 또 이런 걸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주저함이나 뭐 두려움 같은 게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, 또 지금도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화를 영화로 봐주셨으면 싶습니다.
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. 제가 만약에 <laughs> 제가 만약에 욕을 먹거나 돌을 맞으면 임시완 씨 팬클럽들한테 <laughs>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아마도 팔십 년대를 겪지, 겪지 못하고 어, 지금 어, 지나온 사, 예, 살아온 사람들이라면 이 영화를 보면서 제가 넘버 쓰리를 보고 느꼈던 그런 통쾌함을 <laughs> 느끼지 않을까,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감히 제가 그분의 어떤 그 열정의 어떤 치열한 삶을 감히 제가 다 표현했겠습니까마는 최소한 어, 제 작은 어, 진심은 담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
가슴이 훈훈하고 어, 따뜻해져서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널 처음 만난 순간 난 너무 어지러웠어. 아름다운 너의 눈빛 그 속에 빠져버렸나 봐. 아무 말 할 수 없어. 난 얼어버렸지. 마치 바이러스 걸린 피씨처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이런 게 사랑인가 봐.